아, 또 불합격 통보인가. 내 이름은 하나사쿠 타쿠, 구직 중인 대학생이다. 외모가 이래서인지 취업 활동은 실패의 연속이었다. 방금 전 구백구십구 번째 회사에서 불합격 통보가 왔고 지금부터 천 번째 회사에 도전하려고 한다. 포기해선 안 돼. 다음번이야말로 절대로 내정을 받아내고야 말겠어. 다음 하나사키 타쿠 씨 들어오세요. 네. 먼저 당사에 지망할 이유를 물어볼 수 있을까요? 알아, 얼굴에 뭐가 묻으셨는데. 아, 저 원래 제 얼굴입니다. 아, 그, 그렇습니까? 실례했습니다. 아, 아니요. 자주 듣는 말입니다. 신경 쓰지 마십시오. 그 후 면접은 아주 문제없이 진행되었지만 에, 아주 좋은 인재이기는 한데. 이런 얘기를 어찌 들릴지 모르겠지만 얼굴이 좀 무섭던데요. 유감스럽지만 불합격으로 해야겠지. 네. 뒤에서는 이렇게 만장일치로 불합격이 결정되었을 것이다.
카구야짱, 내정받은 거 축하해.
매니매니 인쇄라는 멋지다.
고마워. 나도 놀랐지 뭐야.
좋겠다. 나도 얼른 취직하고 싶어. 그때
메일 왔어. 메일 왔어.
스마트폰으로 한 통의 메일이 도착했다. 이건 얼마 전에 면접 본 그 회사잖아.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열어보았는데 그 메일엔 익숙한 불합격 통보였다. 하, 또인가. 이렇게 천 번째 회사에서 떨어지는 건. 그러자 그럼 이제 우리 학과 학생들 전부 내정받은 건가? 하긴 설마 아직도 취업 활동 중인 애가 있나? 아 맞다. 아타쿠, 너 혹시 아직도 한 회사도 합격 못한 건 아니지? 같은 과의 유타카가 날 비웃었다. 역시 면접이란 첫인상이라 외모도 아주 중요한 포인트거든.
유타카, 그만 좀 해. <laughs>
맞아. 타쿠도 얼마나 답답하겠냐?
야 토르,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 유카타가 동의를 구하고 있는 사람은 이 대학교 전체에서 가장 천재라고 소문난 토오루라는 친구다.
난 관심 없는데.
채, 머리 좀 좋다고 건방지게 굴기는. 방과 후 난 포기하지 않고 천한 번째 회사에 면접을 보러 갔다. 여기인가? 근데 지도를 보고 찾아간 회사는 지금이라도 금방 무너져 내릴 것만 같은 허름한 오피스였다. 여, 여기가 맞긴 한 거야? 건물 상태를 보고 불안한 마음을 감출 순 없었지만 접수를 하고 면접 순서를 기다렸다. 음, 역시 훌륭한 회사야!
면접 대기자라고 절대 보이지 않은 사람이 앉아 있었다. 이 회사엔 이상한 사람들만 오는 건가?
다음 하나사키 타쿠 씨.
아, 네. 에, 자네 초면에 실례인 줄은 알지만 얼굴에 있는 흰 자국에 대해서 설명해 줄 수 있겠나? 어... 갑자기 면접관이 얼굴에 대해서 질문을 해왔다. 이건 처음 있는 패턴인데. 아, 전 그 선천적으로 이 백반증이 있거든요.
역시 저 친구는.
음, 틀림없어. 더 들어볼 것도 없겠네요. 음? 난 영문을 모른 채 앉아 있었다. 며칠 후 나에게 도착한 한 통의 우편. 이건 얼마 전에 그 회사... 부들부들 떨며 봉투를 열어보는데 하, 합격이라고? 그 봉투엔 내정 통지서가 들어있었다. 얼마 전에 본 건 일 차 면접인데 저쪽에서 먼저 스카우트 제의를 한 건가? 대체 왜? 난 첨부되어 있는 노동계약서 내용을 확인했다. 뭐야, 연봉 오십만 엔? 월급으로 환산한다면 매달 사만 엔이라고? 아, 뭐야. 역시 날 합격시키다니 이럴 줄 알았다. 그래도 내가 합격한 유일한 회사니까. 결국 난 그 회사에서 일해보기로 결심했다. 다음 날. 야야, 취업도 안 됐는데 지금 학교에서 어슬렁거릴 때야? 듣다 지친 나는 나도 내정 받았다고! 나도 모르게 내정 통지서를 내밀어버리고 말았다. 뭐야, 너 진짜 합격했냐? 나도 좀 보자. 야, 저, 저, 잠깐! 뭐야? <laughs> 역시 널 채용한 데는 다 이유가 있다니까. 연봉 오십만 엔이라니 장난하냐? <laughs> 알바도 이거보다 더 벌겠다. 그, 그래도 합격은 합격이잖아. 얘들아, 그럼 타쿠를 채용한 회사 구경이나 하러 가볼까? 뭐? 아, 안 돼! 대체 뭘 보려고?
아니야, 재밌겠는걸?
그래, 궁금하다고.
토르, 너도 궁금하지?
아, 난 별로.
됐으니까 얼른 따라와! 이렇게 같은 학과 친구들 모두 함께 소풍 가듯 견학 아닌 견학을 가게 되었다. <laughs> 여기가 연봉 오십만 원짜리 회사고 내일 모레 폐업하겠다, 야.
진짜 여기서 일할 수 있는 거 맞아?
비바람 새어 들어올까 무서운데.
모두가 크크대며 비웃는 와중에 어?
말도 안 돼. 이 기업 설마.
어떻게 된 건지 토오루 혼자 허름한 사옥을 보며 하얗게 질려 있었다. 왜 그래?
너 몰랐어?
<laughs> 진짜 오랜만에 재밌었다. 더 이상 볼 것도 없으니 우리 가자. 그렇게 말하며 모두가 집으로 돌아가는데
우리 힘내자.
토오루가 나에게 말했다. 어? 어? 그게 무슨 뜻이야?
그리고 입사 당일. 드디어 오늘부터 나도 사회인. 허! 자네는 얼마 전에 면접에서 만난. 아, 안녕하세요. 이 사람도 합격한 건가? 면접 때와 똑같이 선글라스에 마스크까지 끼고 있는 조금 특이한 사람도 있었다. 역시 불안해. 그렇게 생각하던 중, 어, 그, 그렇게 마음대로 만져도 돼요? 무슨 말이야? 이걸 해제하지 않으면 안에 못 들어간다고? 네? 그러자 갑자기 지하로 연결된 계단이 등장했다. 어, 자, 그럼 가보자. 그 계단을 내려가자 이, 이게 뭐야? 그곳엔 최신 컴퓨터 장비들이 줄지어 있는 호화로운 오피스가 있었다. 지하가 이런 모습이었다니.
우리 회사를 선택해줘서 고마워.
자네가 와줘서 신규 사업은 아주 잘 될 거야. 오늘부터 잘 부탁하네. 어, 면접 때 뵀던 저 이 회사는 대체 어떤 회사죠?
여긴 해외 초대기업 매니글이 비밀리에 만든 의약품 개발을 위한 신규 사업부야. 기밀사항이 아주 많아서 유출의 위험을 막기 위해 이렇게 허름한 오피스 모습을 하고 있지.
여, 여기가 그 매니글이라고요? 참고로 난 아직 대학생이지만 인턴으로 이 회사를 조금 돕기로 했어.
일류 하이테크 세라군처럼 여긴 우수한 사원들이 많이 모여 있단다.
대, 대단하네요. 근데 제가 껴도 될까요?
지금 우리 회사엔 자네의 도움이 필요하네.
제 도움이요? 이렇게 대단한 회사가 내 도움을 필요로 하고 있다네. 그 사실이 무엇보다도 기뻤다. 그렇게 일 년 후, 난 대학교 친구들을 모아 동창회를 열었다. 내 말 좀 들어봐. 좋은 기업에 취직한 덕분에 돈도 많이 벌었거든. 그래서 차도 바꿔버렸어. 저기 저만 아저씨, 이 술 한 병 더요. 네, 알겠습니다.
유타카군 대단해. 나도 그런 좋은 회사에서 일해보고 싶다.
아, 맞다 맞다. 그러고 보니 연봉 오십만 엔 녀석은 어디 있어? 오늘 왔냐?
우리 학과 결석한 사람 없다고 하던데? 어디 있는 거 아니야?
연봉 오십만 엔이면 어떤 생활을 하고 있는지 정말 궁금한데. 아이, 타카! 숨어있지 말고 나와봐. 여기 있잖아. 이름을 불러대는 유타카 앞에 등장한 나. 뭐, 뭐, 뭐야? 너, 너, 누구야, 넌? 누구냐니, 네가 불렀잖아.
타쿠군 정말 몰라보겠다. 완전 훈남이 됐잖아.
지금 일하는 회사가 나한테 좋은 환경이라 내가 모두의 주목을 받고 있자. 타크 녀석 건방지게! 유타카가 마음에 들지 않은 듯했다. 아, 그렇지. 나 얼마 전에 초고급 손목시계 샀지롱. 이것 좀 봐봐. <laughs> 어떻게든 모두의 관심을 받고 싶어하던 유타카. 이거 진짜 비싸거든. 오십만 엔 줬나? 아, 아 그럼 딱 타쿠 연봉이랑 똑같네. <laughs> 유타카는 일부러 저렇게 말하곤 크게 웃어댔다.
그보다 나 타쿠군이 차고 있는 시계가 더 궁금해. 나도 궁금해. 그거 진짜 좋은 시계지?
그, 그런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시계야. 멋지다고 해서 줬네.
그거 얼마 정도 해?
오백만 엔 정도? 뭐? 너, 너 같은 게 그런 좋은 시계를 어떻게 구한 거야?
너무 멋지다. 타쿠군 이야기 더 듣고 싶어.
내 주변엔 점점 더 많은 여자애들이 몰리기 시작했고 모두의 주목을 한 몸에 받게 되었다. 젠장 마음에 안 들어. 아, 그렇지. 자, 다들 오늘은 내가 쏠 테니 비싼 술 팍팍 시키라고. 저기요, 여긴 비싼 술도 팔아요? 물론이죠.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아, 설명은 됐고요. 그거 다 들고 와서 싹 돌려주세요. 그, 근데 가격이 꽤 나가서. 아, 됐고요. 내 월급으로 충분히 커버할 수 있으니까 팍팍 들고 와요. 네, 알았어요. 한 병에 백만 엔이나 하는 술을 이렇게 흥청망청 시키다니 모로보시장급의 부자인가 봐.
우와, 이렇게 비싼 술 먹는 거 처음이야.
유타카가 최고야, 형님.
역시 그렇지. 내가 더 멋지지 않냐? 그곳에 토오루가 늦게 도착했다.
타쿠, 이거 대단하잖아.
그렇게 말하며 나에게 어떤 잡지를 보여주었다. 아, 그, 그, 그거 좀 창피하다고.
어? 뭐야 그거? 보여줘.
토오루가 들고 온 잡지는 내가 한 인터뷰 내용이 실려 있었다.
의학 특집? 지금까지 개발에 성공하지 못한 병을 치유하는 약을 개발했다고?
하나사키 타쿠 인터뷰? 아니, 이거 타쿠잖아.
뭐, 뭐야? 타쿠군 진짜 이렇게 대단한 사람이었어?
그 약 덕분에 타쿠의 백반증도 치료할 수 있었지. 대단하다. 같은 대학에 이런 위업을 달성한 사람이 있다니.
물론 나 혼자 한 건 아니야. 나이는 어리지만 데이터 분석을 정말 잘하는 우수한 인재가 있거든.
저, 잠깐만. 하나사키 타쿠 씨는 매니글의 신규 사업으로 이 나라의 비밀리에 만든 의료 부문에 스카웃되어 이 위업을 달성했다고 한다.
뭐?
타쿠군, 그 매니글에서 일하는 거야?
아, 어, 실은 난 태어났을 때부터 쭉 지금까지 백반증을 신경 써왔다.
레이저로 일시적인 개선은 가능하지만 완전히 백반을 없애는 일은 불가능합니다.
병원에서도 일어 설명뿐이라 현대의학에 절망하고 있었다.
대체 왜 고칠 수 없는 걸까?
하루하루 백반은 더 넓어지고 커졌고 모두의 차가운 시선을 견딜 수 없어졌다.
그래, 누군가에게 기대는 게 아니라 내 힘으로 어떻게 해볼 수밖에.
그로부터 백반에 대해 독학을 시작했고 중학교 시절부터 논문을 쓰며 해외의 의학회에 보내기도 했다.
다음 면접자는 그 훌륭한 논문을 쓴 장본인일 수도 있어.
진짜 본인이라면 신규 사업에 빠뜨릴 수 없는 key person이 되어줄 거예요.
그렇지. 얼른 면접을 시작하지.
그렇게 매니글의 면접자들이 내 정체를 눈치채고 스카우트 제의를 해왔던 것이다.
나도 매니글의 내정을 받았었고 신규 사업건에 대해 이야기를 들은 상태였거든. 학과 친구들 모두 함께 그 사옥으로 갔을 때 정말 놀랐다고.
그런 우리 이야기를 듣고선 모두 날 칭찬해주기 시작했다.
정말 대단해, 타쿠군. 어렸을 때부터 정말 많은 노력을 해왔구나.
자기 힘으로 해결하려는 그 자세가 멋진 거야.
그리고 심지어 성공해버렸잖아.
그러나 그 와중에도 전혀 믿으려 하지 않은 사람도 있었다. 야야, 거짓말 좀 작작해. 아니 그 세계적인 기업이 연봉 오십만 엔이 말이 되냐? 내가 이 두 눈으로 연봉 오십만이라는 글자를 똑똑히 봤는데. 아, 그건 나도 처음엔 좀 놀랐는데 착각이었었어. 사실은 연봉 오십만 엔이 아니라 오십만 달러였어. 뭐? 그렇다. 외국 계열 기업인 탓에 자세히 보니 연봉도 달러로 표시되어 있었던 것이다.
어, 오십만 달러는 대체 얼마야? 요즘 환율로 계산하면 어, 칠천만 원 이상이야.
마, 마, 말도 안 돼. 칠천만 엔? 이, 이거 어떻게 발버둥 쳐도 이길 수가 없는 수준이잖아. 절망하는 유타카. 그리고 네, 여기 오늘 계산서입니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유타카는 오십만 엔, 육십만 엔 정도를 생각했던 것 같지만 뭐, 뭐, 뭐 뭐야 이거? 이, 이천만 엔? 이거 자릿수가 잘못된 거 아니에요? 아닌데. 여기서 제일 비싼 술은 한 병에 백만 엔 한다고요. 그 술을 이십 병 주문하셨으니 합계 이천만 엔 맞죠? 이, 이럴 수가. 아, 아, 안 돼. 이거 도저히 낼 수 없는 가격이잖아. 내 카드라면 이천만 엔 긁을 수 있어. 일단 내가 계산할까? 그, 그, 부, 부탁합니다.
<laughs> 그렇게 자랑하더니 돈이 없다니. 쪽팔려.
나도 더 열심히 해서 성과를 올려야지. 우리 같이 힘내자.
어? 여러분은 비싼 음료 어디까지 마셔봤어요? 채널 구독 잘 부탁해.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